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수님빠숑입니다. 오늘은 브랜디 멜빌, 아주 핫하긴 핫한 브랜드죠. 우리나라 성수점에 들어왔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이 브랜드는 one size, 그것도 X small에서 small만 팔기로 유명한 날씬이들만 입을 수 있는 브랜드인데요. 뭐 소녀 같은 감성이지만 캐주얼, 또 특히 핫한 브랜드인 만큼 트렌드를 볼 겸 해서 한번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핑크 로제님하고 제니님이 입은 옷으로 우리나라에 많이 소개됐는데 후드 집업이나 편한 트레이닝 팬츠, 그리고 예쁜 티셔츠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저랑 같이 한번 구경해보도록 해요. 브랜드 멜빌. 첫인상은 옷들이 무지하게 많은 창고 같았어요. 사람도 물론 많았고요. 제가 문제 하나 내볼게요. 예쁘고 어린 연예인이나 혹은 핀터레스트의 여리여리한 금발 언니의 패션 볼 필요 있을까요? 맞아요. 가장 핫한 트렌드를 읽으면 유용합니다. 올해 유행 보헤미안 chic로 top 두 벌 layered에 롱 스커트에 벨트. Thursday에서 구경하는 것보다 훨씬 스타일리시합니다. 그런데 너무 깊게 파진 상의를 소화하기 어렵다면 이런 니트 가디건으로 바꿔만 줘도 계절에도 잘 맞고 daily로 입을 수 있어요. 면 나시의 미니스커트는 딱 10대, 20대 패션이네요. 하지만 이런 거 보고 예쁜 아이템 골라서 가지고 있는 옷을 트렌디하게 연출할 수 있죠. 또 올해 유행인 시스루 블라우스, 사이즈가 작은 건 여기서 느낄 수 있네요. 그렇다고 작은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보면서 봄에 어떤 옷을 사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브랜드마다 보이는 이 아우터는 트렌디하면서 봄 날씨에도 유용할 거예요. 가격이 전 세계 가격이 다 쓰여있네요. 한국 돈으론 77,000원. 속옷인가 싶을 정도로 짧은 것도 있어요. 이거 대체 얼마일까요? 14,000원? 생각보다 비싸네요. 지금까지 본 이 브랜드의 첫 번째 특징은 컬러감이 예쁘다는 거, 그리고 layered를 참 맛깔나게 한다? 이렇게 레이스 위에 높이가 다른 상의를 겹쳐 입은 게 신의 한 수네요. 그대로 입기엔 민소매라 무리가 있지만 맨투맨 안에 레이스 민소매를 입어서 활용해도 좋겠어요. 이 맨투맨도 축 처지지 않고 퐁신한 게 마음에 들어요. 봄에 이런 맨투맨 사세요. 66도 맞을 사이즈네요. 얼마 전 댓글에 40대 후반이지만 어리게 입는다는 분 봤거든요. 그냥 좋아하는 스타일 입는데 눈치 보지 마시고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죠. 인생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는데 옷은 내 맘대로 입자고요. 런던베이글 대표님 73년생으로 50대신데 발레 코어까지 소화하다 못해 본인의 스타일을 만들어버리는 거 보고 충격받았었거든요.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입고 싶은 대로 다 입으세요. 이 영상 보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레트로한 티셔츠도 유행이니까 한번 보세요. 청바지나 sweatpants에 어울릴 테니까요.
허리가 붙는 게 싫다면 이런 후드 집업 청자켓에 입으면 어때요? 컬러 맛집인 만큼 컬러감이 예쁜 red예요. Melange gray와도 잘 어울리고요. 이 top 진청 입으면 너무 상큼할 것 같아요. 이 흰 레이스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 레이스가 살렸고요. 아까 본 폴로 스타일 red 가디건과도 찰떡이겠어요. 처음에 내 스타일 아니라고 넘겼던 top들 가디건 안에 받쳐입는 용도라면 확 당기지 않아요? Lovely함이 추가돼요. 브랜디 멜빌에서 유명한 이 wide neck top 실제로 입어보면 예쁘다고 합니다. 이 옷들은 저한테 좀 잠옷같이 보이지만요.
여기 제가 여름에 올까 했어요. 옷들이 다 좀 약간 시원한 느낌의 면 제품들이 많아서. 근데 이런 겨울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특징들이 다 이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어서 안에 입으면 예쁠 것 같고,
카고 바지도 있고 예전 에버크롬비 좋아하셨던 분들은 비슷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핏 예쁜 캐주얼의 포근한 분위기.
여기도 blue인데 blue가 다 빛바랜 blue라 굉장히 색감이 세련됐어요. 이런 색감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스트라이프 두 개 매치했고, 여기도 스트라이프. 이것도 예쁘다. 이 컬러도 예쁩니다. 그 다음에 나 요거 이거 사고 싶었어. 여기다가 이것도 예쁘고, 요거는 뭐니? 요거 후드 이렇게 돼서 이것도 예쁘다. 그리고 여기 니트도 예쁘고. 근데 나는 요거 사고 싶다. Small medium. 이거 가격이 얼마지? 한국은 53,000원. 이거 예쁘다. 여기다가 요런 남색 조거 팬츠, 이런 조거 팬츠. 근데 여기 끝단이 이렇게 풀려 있고 이런 색깔에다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미국 감성입니다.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여리여리 예쁘고, 이것도 자수로 밤비가 그려져 있어서 예쁩니다. 근데 좀 짧고 핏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다음에 원피스도 있는데 원피스는 좀 그런 에이블리에서 많이 볼 것 같은 그런 스타일. 그리고 이런 거. 요런 바지가 핏이 예쁘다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밴드가 넓지 않고 끈도 이런 밧줄 같은 끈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유행이는 거 하고 이 티셔츠도 예쁘다. 이 티셔츠 예쁘다. 와, 이거는 레이어드해서 딱 좋은 옷이네. 레이스가 이렇게 안에 되어 있어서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이거 집에서 입기도 좋고 회색 티셔츠랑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블루하고 회색. 근데 이런 청, 이런 색깔들이 너무 예쁜 옛날 에버크롬비 앤 피치 느낌이 납니다. 이태리 브랜드라고 하는데 성조기를 많이 이용한 느낌이고요. 이런 니트도 이런 거는 가격이 5만 원. 이렇게 여기다가 물 빠진 연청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까 그 레이스 있는 그런 예쁜 요런 나시랑 같이 입으면 색감이 보여가지고 예쁠 것 같은데요. 요렇게 이런 거. 여기는 레이어드가 많은 것 같아요. 레이어드의 천국. 그다음에 여기는 허리가 되게 잡혀져 있고 특징이 보시면 이것도 여기도 허리가 잡혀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요런 와플 티. 이게 미국에서 진짜 많이 보였던 건데 예쁘고 요즘 화이트 원피스가 런웨이에서 많이 보이는데 이게 좀 짧긴 하지만 여기 올해 트렌드를 반영하는 옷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꾸 미국 국기가 나와서 이거 미국 브랜드인가 싶으시겠지만 여기서 브랜드 멜빌은 1980년대 초 이탈리아 출신 실비오 마사니 그의 아들 스테판과 함께 이탈리아에서 런칭한 브랜드예요.
Girls be like, I don't like my guy. Chit chat, I might not even try.
미국 소녀 브랜디가 영국 소년 멜빌과 만나 사랑에 빠지는 스토리를 담아서 그런지 캘리포니아 소녀 감성의 옷들이 많습니다.
Butterflies float the coop, they want something new. But I'll stick with you, honey, anytime. And I don't know how you do all the things that you do, all the ways that you keep me loving you. Girls be like, what's your secret? I don't really know. I just shake my head and smile. Was it a wish on a star that came true? Or just my lucky day when I saw you? It doesn't matter. You got that swagger. I Can't refuse. Oh my my, that is my guy. Oh la la, he's looking so fly.
이 빨간색 이것도 다 여기 앞에 부분이 넥라인이 굉장히 예뻐요. 구티가 있고 이것도 너무 예쁘다. 다 여기 레이스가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아까도 보였던 착장이죠. 추리닝, 그리고 후드 집업, 니트 후드 집업, 와플로 된 거. 여기도 여기는 underwear zone인가 보다. 여기에 이런 벨트나 액세서리들도 있고 이런 뭐뭐 약간 빛바랜 옷부터 여름 캘리포니아 여름 옷들이 많네. 그리고 이런 아예 후드가 달려있는 아우터, 이거 남색 golden으로 된 것도 있고요. 또 이쪽에 보면 golden 바지, 베이지 색깔, 아주 색감이 예쁘고 green 이런 것도 그냥 우리나라 색감이랑 좀 달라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요 성조기 티 여기 또 하나 있고 흰색은 안 보이네요. 여기 딱인데? 너무 크지도 않고 이거 예쁩니다. 이 바지 입어봤는데 이 바지 사이즈도 너무 맞고 편한데 약간 요 앞부분이 좀 볼록하죠? 이렇게만 됐어도 예쁜데. 그리고 아까 그 layered해서 입었고 엉덩이로 딱 떨어지는 fit. 이렇게 입어봤는데 예쁩니다. 이렇게 굉장히 약간 한 벌 입자면 이런 느낌.
이건 사야겠죠? 이거는 끝에 고무줄로 시보리가 잡혀있는 그런 추리닝인데 약간 밑으로 이렇게 내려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엉덩이도 예쁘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있는 것보다 약간의 이런 거를 꺼내 놓는 게 더 편안하죠. 하지만 이거는 나는 별로. 별 특이하지 그냥 좀 그렇다. 티셔츠 핏이 아주 예쁩니다. 너무 짧지도 않고 허리가 싹 들어가서 예쁘고 색깔도 약간 오트밀 컬러? 얼굴에도 잘 어울려요. 후드 집업은 약간 너무 슬림해서 좀 별론 것 같아요. 이거는 한 벌 착장. 그리고 좀 날씬해 보여요. 이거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아, 이거는 좀 작아요. 이거 이렇게 내려 입으면 괜찮겠는데 엉덩이가 좀 팬티 라인이 비치고 색깔은 예쁜데 빨간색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티셔츠에 그래도 여기가 좀 멋스럽게 떨어지긴 하는데 여기 부각이 좀 됩니다.
요즘 가장 핫한 브랜디 멜빌. 요약하자면 사이즈 55, 66까지 입을 수 있었고 색감과 핏이 남달라서 쇼핑할 만합니다. 제가 너무 잘 입어서 다음 영상에 뭘 샀는지 일주일 착용 후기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도 결국엔 다 잘 될 거예요.